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은 겨울 신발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부츠, 부츠, 부츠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저는 사실 이 부츠를 계절 상관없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되게 잘 신고 굉장히 좋아하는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구매하고 정말 잘 신었던 신발들, 그리고 또 최근에 구매를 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은 부츠들을 가지고 왔어요. 원래는 여덟 가지 정도 됐는데 지금 두 개가 오늘 온대요. 그래서 그 나머지 두 개는 제가 또 따로 촬영을 해볼게요. 부츠를 어, 숏 기장부터 이렇게 기장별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봐요. 그러면 보기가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서 그러면은 가장 짧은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어, 이 부츠별로 양말과의 꿀조합? 제가 즐겨하는 그런 부츠 스타일링 팁 같은 것까지 같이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겨울 부츠 구매 안 하신 분들 이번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제가 가지고 있는 부츠 중에 가장 숏한 기장. 요즘 정말 인기가 많은 부츠 중에 하나잖아요. 기본 어그보다 굽이 높은 플랫폼 부츠거든요. 이게 요번에 어그에서 새로 나온 신상인데 W 컨셉에 올라오자마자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구매하고 이틀인가 뒤에 품절이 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사실 어그는 겨울 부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기본 어그보다 목이 짧아가지고 조거 팬츠 같은 거랑 같이 신으면 너무 예뻐요. 또 제가 요거 이전 룩북 영상들에 야금야금 활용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활용을 한 게 leg warmer. Leg warmer, leg warmer. 너무너무 찰떡이에요. 저는 보통 부츠는 이백삼십 신거든요. 요것도 이백삼십 했는데 어, 살짝 커요. 쉐입은 요런 느낌.
뒤에 이렇게 어그 시그니처 로고 들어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게 조금 신기 불편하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오히려 그냥 편하더라고요. 손으로 안 잡고 그냥 쑥쑥 신고 벗고 굉장히 편했어요. 이렇게. 헉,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좀 도톰한 leg warmer 같은 거랑 궁합이 진짜 진짜 좋은 제품. 근데 이게 플랫폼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그닥 무겁지는 않았거든요. 오래 걸으면 발의 피로감이 확실히 느껴지기는 하는데 이런 플랫폼 부츠 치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착화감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룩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구매한 지 진짜 꽤 된 상품이라서 좀 낡았는데 이렇게까지 오래 신은 신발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만큼 클래식이라는 의미겠죠? 요거 팀버랜드. 요거를 제가 대학생 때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신고 있다는 거. 이거는 제가 룩북에서도 되게 많이 활용을 해서 제 영상을 꾸준히 봐왔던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만한 신발이에요. 해진 거 조금 느껴지시나요? 음. 근데 여러분 얘는요, 새 제품일 때보다 신으면 신을수록 좀 때가 타면 탈수록 예쁜 제품이에요. 여기는 스웨이드고 여기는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조금 오래 신어가지고 여기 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도 이대로 또 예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어떻게 신었을 때 제일 예쁘냐면은 그냥 발목 길게 올라오는 이런 흰 양말. 어, 요거랑 같이 신었을 때가 저는 가장 예뻤어요. 주름을 살짝 양쪽 비대칭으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신는 게 제일 예뻤어요, 저는. 이런 느낌. 이게 원래 워커용이다 보니까 오래 신어도 그렇게 발이 막 피곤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요거 저는 사이즈 삼십육 사이즈 했거든요. 삼십육 사이즈 했더니 딱 맞아요. 이 끈을 꽉 조여서 신는 것보다 이렇게 좀 느슨하게 되게 내추럴하게 신는 게 가장 이 신발의 매력이 잘 산다고 생각을 해서 얘는 사이즈 up 안 하고 그냥 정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신발을 좀 느슨하게 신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인쇼 제품 포르테나에서 이 플랫폼 부츠를 구매를 했어요. 요즘 이런 플랫폼 부츠가 또 유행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chunky한 플랫폼 굽이 굉장히 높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컬러는 겨자색, 응, 딱 겨자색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스판기가 있는 좀 두꺼운 양말 같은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별도의 지퍼 없이 그냥 쑥쑥 양말처럼 신고 벗고 그렇게 착용을 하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가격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얘는 봄, 가을에는 맨다리에 그냥 요것만 툭 신어줘도 예쁠 것 같은데 와이드 팬츠에다가 같이 매치해도 예뻐요. 여기까지 약간 가려지게끔? 그리고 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되게 독특하죠? 이런 leg warmer랑 같이 신어줘도 예쁘더라고요. 이게 얘가 또 궁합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저는 이 조합도 되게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얘는 착화감은 발목 부분은 딱 맞아요. 근데 안에는 살짝 큰 느낌? 음. 아, 이 제품은 종아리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신으면은 발목까지만 딱 핏되기 때문에 그 종아리가 좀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신어주는 거죠. 요걸로 종아리 중간까지 이렇게 싹 가려주면은 그러면 체형 보완도 되고 괜찮겠죠? 어, 요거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으니까 학생분들도 접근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부츠 하면 이 닥터마틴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갖고 있는 닥터마틴으로 룩북을 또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만큼 닥마 신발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요번에 닥마의 신상이 나왔는데 참을 수가 <laughs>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제가 구매한 제품은 오드릭이에요. 오드릭 팔 홀 아이보리 컬러. 이게 오드릭이 다른 기본 라인보다 굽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그 굽 쉐입이 좀 chunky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좀 힙한 느낌도 나고 좀 캐주얼하게 아니면은 닥터마틴의 특장점인 mix match. Mix match 할 때 굉장히 굵직한 포인트가 돼주는 신발이거든요. 제가 요거를 구매를 한 이유가 요 컬러 때문이에요. 어, 저희가 생각하는 그 노란, 이게 무슨 소리야? 노란빛 많이 섞인 그런 아이보리가 아니라요. grayish 아이보리라고 하면 좋을까요? 약간 그레이빛도 돌고 아이보리빛도 돌고 어, 되게 오묘한 색감이에요. 이런 색이 진짜 그 컬러 많이 안 타는 거 아시죠? 응, 그래서 얘는 정말 손이 많이 갈 것 같아가지고 또 제가 매장에 가서 신어보고 냉큼 구매를 했어요. 이게 쉐입 자체가 약간 볼드한 쉐입이어가지고 딱 맞게 삼십육 사이즈를 신었어요. 요게 그리고 또 독특한 게 이 깔창이 발 앞부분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이 부분 때문에 발의 피로감이 좀 덜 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요게 좀 발볼이 적, 작게 나온 편이라서 구매하실 분들은 한번 매장에서 신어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닥마 살 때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하시면은 매장에서도 쓸 수 있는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주거든요. 저도 그거 사용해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매를 했어요. 또 컬러가 약간 아이보리와 그레이 사이이기 때문에 카키 컬러하고 색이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 제품은 양말에 포인트를 줘도 너무너무 좋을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반양말이랑 같이 신어도 예쁘고 이렇게 내려 신어도 예쁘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요거 굽도 꽤 높아가지고 키 높이도 된다고요. 요거는 모든 컬러를 다 수용해주는 그런 색깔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저처럼 여러 가지 양말들이랑 좀 조합해서 컬러감 있게 신으시면 좀 예쁘지 않을까. 추천! 그리고 롱부츠 두 가지를 추천해드릴 건데 요거 아주 많이 익숙한 제품이죠. 요것도 닥터마틴 제품이에요. 일비육공 백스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룩북에서 정말 자주 신고 나왔던, 제가 원래 좀 컬러감 있는 제품을 좋아하다 보니까 블랙 슈즈를 잘 안 사거든요. 요거는 근데 진짜 사고 너무너무 잘 신고 있어. 이 닥터마틴 롱부츠 라인 중, 라인도 좀 여러 개가 있잖아요. 백스가 그 기본 제품보다 가죽이 좀 단단한 느낌이었거든요. 겨울에는 숏한 부츠들보다 이렇게 좀 보온성도 챙겨주는 롱부츠를 많이 선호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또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닥터마틴 제품이 사실 그렇게 착화감이 좋은 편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얘가 좀 무거워요. 어, 어, 오래 신으면 확실히 피로감이 좀 있어요. 이게 좀 길들일 시간이 조금은 필요한 신발인 것 같고, 가죽은 무광, 깔끔하게 무광으로 되어 있고 살짝살짝 텍스처가 느껴지는 무광. 롱부츠는 너무 타이트하게 신으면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요건 삼십칠 사이즈. 닥터마틴이 여러분 캐릭터가 강하고 좀 센 느낌의 부츠잖아요. 믹스 매치로 요런, 요런 걸 또 신어주는 거예요. 뭔가 한번 신경 쓴 느낌? 이런 느낌으로 신어줘도 너무 예쁘죠? 음, 그래서 이 제품도 지금까지도 아주 많이 신었지만 앞으로도 아주 많이 신을 신발. 베이직하게 많이 신고 싶지만 살짝의 포인트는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좀 탄탄했으면 좋겠다. 좀 오래 신고 싶다. 이 닥터마틴 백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앞에서 이제 블랙 컬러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짙은 브라운 컬러의 롱부츠를 하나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앞에 롱부츠랑 되게 분위기가 많이 달라가지고 약간 좀 모던하고 미니멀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롱부츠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솔트앤초콜릿 제품이고 얘는 가격도 되게 괜찮았어요. 딱 봐도 되게 클래식하고 깔끔, 미니멀 그런 느낌이죠. 닥마 제품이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닥터마틴 제품보다는 소재가 조금 더 유연하고요. 좀 더 얇다는 소리겠죠? 음, 카카오 구십구 퍼센트 들어간 약간 진한 초콜릿 색상이고 얘가 좀 좋았던 게 이 다리의 쉐입을 되게 신경 써서 라인을 만든 느낌이거든요. 여기 끝에서 이렇게 발목 쪽 살짝 들어갔다가 종아리 쪽으로 이렇게 슉 둥글게 한번 올라와요. 종아리 안쪽 부분 기장이 더 짧고 다리 바깥쪽으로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조금 더 둥글게 올라오는 이런 식으로 살짝 기장이 사선으로 떨어져가지고 신었을 때 라인도 챙기고 불편함도 좀 없애주는 그런 좀 쉐입에 신경을 쓴 느낌이 확실히 들었어요. 굽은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리고 얘는 뒷지퍼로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는 애예요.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서 맨다리에 이거 지퍼 닿으면 되게 차갑잖아요. 스타킹 같은 거 찝힐 수도 있고 어, 그런 부분을 이렇게 신경을 써서 막아줬어요. 이거는 좀 스트레이트진 같은 거 바지에 넣어서 입고 숏코트 같은 거 걸쳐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저처럼 미니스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over knee socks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여기 살짝 이렇게 주름 포인트 줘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신어도 이렇게 신어줘도 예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살짝 이렇게 삐쭉 튀어나와가지고 이 다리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이백삼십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얘는 살짝 크게 나온 편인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진짜 가격 대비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좀 추천드릴게요. 데일리 슈즈로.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집에 왔는데 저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본의 아니게 언박싱 영상이 되었네? 어, 마끄모끄에서 구매를 한 부츠예요. 여기 마끄모끄가 보니까 여러분 대체적으로 가격대가 되게 착해요. 그래서 좀 부담 없이 구매를 하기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제가 구매를 한 거는 이 털탱이, 검정색 털탱이 부츠를 하나 샀습니다. 이런 털탱이 부츠가 하나 또 있는데 아이보리 컬러로 그거 되게 편하게 막 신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블랙 컬러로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어서 요거를 사봤어요. 얘는 저 사이즈 이백삼십 했고요. 이게 안감은 기모 재질, 음. 바닥까지도 요 재질로 같이 쭉 감싸져 있어요. 저는 조금 더 이렇게 curly한 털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숏하게 약간 막 자란 듯한 <laughs> 그런 털이네요. 앞코가 살짝 얄쌍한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뭉툭한 쉐입을 기대하긴 했는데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렇게 털이 감싸져 있는 all black에 뒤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발목에 맞게 쪽 조일 수도 있어요. 털 빠짐은 잡아 뜯으면 빠지는 정도? 좀 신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 어, 나름 귀여운데요? 여러분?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되게 편하게 막 신기도 좋은 거 아시죠? 아, 여러분 털이 군데군데 빠지기는 하네요. 이거 한번 좀 돌돌이로 털 정리를 하고 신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무드 있게 신을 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위에 퍼프 소매 미니 드레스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위에 입고 딱 이거 신어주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배송이 안 와가지고 못 찍었다던 부츠 하나가 도착을 했어요. 오드원아웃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여기서 웨스턴 부츠를 하나 샀어요. 요런. 이거 이백삼십 맞아? 맞겠지 뭐. 주문 제작 상품이거든요. 구월 말쯤에 주문을 넣었거든요. 칠 주나 걸린 거예요. 자수가 불량이 났었대요.
근데 또 안 오는 거예요. 저 촬영 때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래서 전화를 했죠. 이번 주 안에는 배송해준다고 하시더니 또 연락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촬영 당일날 받기로 했는데 또 연락이 안 왔어요. 그래서 결국 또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서.
이제서야 이 제품을 드디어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제품은 예뻐요. 제품은 예뻐서 여러분들한테는 보여드리긴 하는데 정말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때에 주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속 뒤집어져요. 제가 웨스턴 부츠를 갖고 싶었는데 근데 이게 앞코가 웨스턴 부츠랑 다르게 살짝 둥근 앞코이고 또 이렇게 자수가 쫑쫑쫑쫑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나비 자수가. 그리고 컬러도 살짝 이렇게 빈티지하게 빠져가지고 시중에 많이 보이는 웨스턴 부츠랑은 좀 다르게 신을 수 있겠다 싶어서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요런 웨스턴 부츠 같은 경우에 저는 데님 위에다가 요거 신었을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마 그렇게 많이 활용을 하지 않을까? 왼쪽 신발에만 이 오드원아웃의 택이 붙어있네요. 소재는 가죽이고요. 이렇게 나비랑 꽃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이런 빈티지한 골드 장식이 하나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이게 주문 제작이라서 그런지 자수 퀄리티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제품이 이쁘긴 이쁘죠? 이백삼십을 했는데 어우, 크네요, 저한테. 이런 느낌? 제품은 참 이쁘네. 반 다운 정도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 깔창을 깔고 신어야겠어요. 정말 오래오래 기다려서 받은 이 부츠까지. 겨울에 무스탕 입고 이거 딱 신어주면은 예쁘겠다. 아니면 레이스 막 달린 원피스 그런 거에다가 믹스 매치로 신어줘도 예쁠 것 같고. 여기까지 제가 구매해서 정말 쭉 잘 신고 있는 제품, 그리고 최근에 구매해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부츠 소개를 다 시켜드렸어요. 부츠는 여러분 사실 겨울에는 거의 생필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필요한 제품이잖아요. 보온성도 더해주고 겨울 룩을 조금 더 풍성하게 즐길 수 있는 부츠 찾으셨던 분들한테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